안녕하세요. Sncurac쟁이 매듭 작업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전통매듭 중에서 병아리매듭이라고 하는 병아리의 날개를 닮았다고 그래서 병아리매듭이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잘 보시면 안에는 국화매듭인데요. 자, 양쪽에 국화매듭의 귀에 해당하는 부분에 생쪽매듭이 달려 있습니다. 자, 국화매듭과 생쪽매듭 두 가지를 아시면 만드실 수가 있고요. 자, 저는 이제 노란 끈을 하나 준비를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중심에서 한 20cm 정도 거리에 생쪽매듭을 하나씩 할게요. 양쪽에. 자, 생쪽매듭입니다. 자, 생쪽매듭을 조금 더 작게 만들겠습니다. 자, 중심에서 이제 반을 접었을 때 중심에서 약 20cm 정도 거리에 이렇게 생쪽매듭을 하나씩 만들어 두었습니다. 자, 중심을 잡으시고, 그 다음에 반 접었을 때 중심을 잡으시고, 그 다음에 이 생쪽매듭이 있는 끈을, 자, 이 끈목을, 자, 이렇게 손가락 사이에 이렇게 끼우세요. 이렇게, 자, 이 부분 이렇게. 그리고 생쪽매듭은 손바닥 안에 오게끔 하시고, 자, 여기서부터 두 번을 감아줍니다. 두 번을 감아주겠습니다. 그래서 끈의 중심이, 자, 여기에 오는 게 딱 적당해요. 끈의 중심이, 전체 끈의 중심을 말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, 자, 오른쪽에 있는 끈으로, 자, 크게 고를 돌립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자, 끈목의 끝이, 자, 이렇게 오른쪽 위로 가게 이렇게 큰 고리를 만드는 거예요.
자, 그리고 자, 이 고리에서 오른쪽 부분 이렇게 당겨보면 당겨지지 않아요. 왼쪽은 이렇게 당겨지죠? 자, 당겨지지 않는 부분으로 이 두 개의 끝목을 둘러싸고 돌아옵니다. 자, 돌아와서는 왼쪽에 있는 끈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꼬아주세요. 자, 이렇게 꼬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이런 데 이제 순서는 바뀌지 않게 잘 두시고, 그 다음에 처음 시작했던 부분 있죠? 처음 시작했던 부분. 전혀 한 번도 돌아가지 않았던 이 처음 시작 부분. 자, 그 끈을 자, 두 개의 고리 속으로 넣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팔자로 만들어 놨던 부분에 끈의 아래를 지나서 팔자 고리의 아래 고리를 통과해서 다시 제자리로 들어갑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같은 과정을 반복해야 되는데요. 자, 팔자처럼 꼬아놨던 것을 다시 풀어줍니다. 원래대로, 이렇게 원래대로는 이렇게 돼 있었죠. 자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당겨지지 않는 부분으로 이 두 줄을 감싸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돌아와서는 다시 팔자처럼 만들어주는데, 여기에서 이제 자칫 잘못하면 생쪽 매듭의 위치가 다른 데 있어서 생쪽 매듭의 고리가 자, 이 팔자 고리의 아래쪽으로 가지 않고 이쪽이나 이쪽이나 다른 곳으로 가면 병아리매듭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팔자를 꼬았을 때 생쪽의 위치가 이 팔자 고리에 이렇게 팔자죠? 이렇게 팔자 고리의 아랫부분에 매달리게 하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자, 뒤로 가 있던 끈을 다시 이 두 개의 끈을 맨 처음에 만들어 놓았던 이 두 개의 끈을 지나서, 그리고 자, 이쪽 끈의 아랫부분을 지나서 팔자고리를 통과해서 원래 두 개의 끈 속으로 들어갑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오른쪽 끈으로 이제 엮어주는 일이 남았는데요. 두 개의 끈을 통과한 이 방향으로 올라가서 이 두 줄 사이를 벌리면서 두 줄이 지나간 방향으로 가겠습니다. 그럼 이제 올라가서 이 두 줄 사이에 첫 번째 아래에 있는 끈을 뜰게요.
그리고 또 두 줄 사이를 통과해서 이렇게 통과하겠습니다. 두 줄 붙어 있잖아요. 두 줄이 이렇게 벌리면서 아래에 깔려 있는 끝목을, 자, 아래에 깔려 있는 끝목을 뜨겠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자, 뒤로 돌릴게요. 그대로. 자, 돌리면 자, 이렇게 보시면 두 줄이, 자, 여기 또 딱 붙어갖고 두 줄이 지나가고 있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이 두 줄 사이를 자, 가르면서 이렇게 넘어올 거예요. 이제 이 끝목이 이렇게 자, 넘어서 자, 이 두 줄 사이, 이 줄과 이 두 줄 사이로 들어와야 되니까 자, 이렇게 해서 두 줄 밑에서 위로 두 줄 사이로 들어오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렇게 통과하면서 아래에 깔려 있는 것을 뜰 거예요. 그리고 또 지나서 자, 위로 가는 거는 타 넘고 아래에 깔려 있는 것만 떠줄게요. 자, 이제 다 끝났습니다. 자, 먼저 국화 매듭을 모양을 먼저 잡아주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모양을 잡겠습니다. 자, 국화 매듭의 그 판 모양, 격자 판 모양이 나타나죠? 이렇게. 자, 그러면 여기 처음서부터 여기가 이제 병아리의 머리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. 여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조여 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병아리매듭을 만들었습니다. 국화매듭과 생쪽매듭은 이렇게 해서 병아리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.